안녕하세요. 킹스우드 영어학원입니다. Grammar Inside Level 2 Chapter 4 to부정사의 Unit 3. 오늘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을 위한 문법이에요. 문법을 위한 문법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문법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to 부정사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겼을까요? To 뒤에 동사 원형이 붙었죠? 예를 들어 볼게요. To go, to eat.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거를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할게요. 그럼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한마디로 부사적 용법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to 부정사를 이용해서 부가 설명을 한다, 부연 설명을 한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모든 메모는 여러분 책에 함께 메모하셔야 되고요. 페이지 54쪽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부가 설명이나 부연 설명 언제 할까요? 부가 설명이나 부연 설명 언제 할까요? 자, 선생님 옆에다 메모 한번 할게요. 이미 결론이 나와 있어. 결론이 나와 있고 결론에 대한 부연 설명이 필요할 때 우리가 to부정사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결론에 대한 부연 설명이 언제 필요하냐? 내가 말한 결론에 대한 원인이나 이유나 목적이나 우리 이런 거 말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말이 길어지면은 이렇게 연결해서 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는 것을 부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첫 번째, 이런 뜻으로 부연 설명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결론에 대한 목적을 나타낼 수도 있대요. 자, 해석을 위한 to부정사예요. 해석을 봐주시면 됩니다. 해석 볼게요. I, 나는 동사 bought, 구매했다. 무엇을? This toy, 이 장난감을. 무엇을에 해당하면 무조건 목적어라 그랬죠? 여러분, 여기까지만 봐도 결론이 난 거예요. 나는 장난감을 구매했대요. 이게 결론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나는 장난감을 구매했대요. 왜 구매했을까요? To make my daughter happy. 내 딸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구매했대요. 행복하게 해주려고 구매했대요. 그럼 여기서 to부정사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 뭐뭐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으로 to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이 in order to, so as to 같은 뜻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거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기도 한대요. The boy, 그 소년이 grew up, 자랐대요. 이게 결과예요. 소년이 컸어. 소년이 다 자랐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대요? To become a fashion designer. 패션 디자이너가 됐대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결과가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뭐 했지만 결국 뭐뭐 했다라고 부정적인 결과를 나타낼 때는요, only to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봅시다.
They, 그들이 played hard. 이렇게 부사는 동사와 함께 연결해서 해석할게요. 그들이 열심히 played니까 경기하다죠. 경기했다. <coughs> 그런데 only to가 있네요. 그러니까 뭐뭐이지만 그들이 열심히 경기했지만 only to 결국 lose 지고 말았다 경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구문들은 우리 해석을 위한 거니까 문법보다도 해석의 흐름을 보세요. 자, to부정사 선생님이 부연 설명할 때 부가적으로 나타낼 때 to부정사의 특징이 뭐라 그랬죠? 결론에 대한 목적이나 원인, 이유를 나타내요. 자, 한번 볼게요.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기도 한대요. 감정의 원인, 이게 뭘까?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Nice to meet you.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한번 볼까요? 결론이 뭐예요? Nice. 내가 좋대요. 내가 너무 좋대요. 왜 좋아요? To meet you. 너를 만나서. 내가 좋은 이유를 to부정사 뒤에 설명한 거죠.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게 다 문법 안에 녹아 있어요. 자, 예시 볼게요. <clears throat> I, 나는, am, 나는 무엇 무엇이다. 나는 so happy. 난 너무 행복하대요. 결론이 뭐야? 나 너무 행복해. 왜? 이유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내 행복한 거에 대한 이유, to be back home safely. 안전하게 집에 와서 행복하대요. 이렇게 ly가 있는 부사는 동사와 함께 해석하면 해석이 smooth합니다. 안전하게 집에 와서 행복하다. 이렇게 감정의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냅니다. 자, 이번에는 조건을 나타내기도 해요. 뭐뭐라면, 뭐뭐 한다면. 그래서 조건은요, 약간 <coughs> if와 의미가 좀 비슷해요. To see him paint. 그가 페인트하는 걸 보게 된다면 you wouldn't believe. 너는 믿을 수 없을 거야. He was just 3. 그가 겨우 3살이라는 것을. 이렇게 뭐뭐 한다면 조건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요, 문장의 앞절에 많이 쓰여요. 문장의 앞절에 많이 쓰이고 뒷절에 다시 문장이 나오는 형태로 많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형용사를 수식할 수도 있어요. 영어는요, <coughs> 해석을 위한 문법이어야 돼요. 그래서 수식한다라는 말이 뭐라고요? 형용사와 함께 묶어서 해석한다가 수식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해석해 볼게요. The lesson, 그 수업이 is 무엇 무엇이다. 그 수업이 어떻대? Difficult, 어렵대요.
그런데 형용사 뒤에 누가 따라 붙었어? to부정사가 따라 붙었네. 이어서 묶어서 해석하래요. 그냥 어렵대요. 뒤에서부터 끌어서 해석할게요. 이해하기 어렵대요. 이해하기 어렵대요. 그러면은 얘는 결국 한 단어처럼 해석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나의 판단의 근거도 to를 붙여서 판단할 수 있어요. She must be smart. 그녀는 똑똑한 게 틀림없어. 왜? 결론에 대한 이유. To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렇게 결론이 나오고 결론에 대한 이유, 원인, 목적을 부연 설명하는 것을 뭐라 그런다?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할게요. 자, 말이 조금 복잡한데 어렵지 않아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핵심은 뭐다? 문장의 결론에 대한 이유나 원인이나 목적을 부연 설명한다. 누구를 사용해서? to를 사용해서 이것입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